뽀얗게 분첩을 두드리며 뭔가 작업 중인데요. 사실 여자들이 화장하는 것도 예쁘게 꾸미기 위한 행위라 일종의 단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지금 이게 어떤 작업이에요?
타분이라고 해서 여러 사람이 채색하기 편하게 기초선을 표현하는 작업입니다.
목재 단면에 초지본을 대고 분 뭉치로 두드려 문양이 그려지도록 하는 타분이 끝나면 안료를 만들어 채색을 시작하는데요. 순간 집중력이 정말 대단하시네요.
이거 방석같이 생겼죠. 그래서 방석초라 그래요. 그래서 둘레가 뺑글뺑글 돌아가니까 둘레 방석초. 주로 천정 부위에 개판부라 그래가지고 개판에 들어가는 초 또는 석가래의 간략한 문양, 이럴 때 들어가는 문양입니다.
같은 곳을 여러 번 칠한다는 게 더 힘이 더 드는 거 아니에요?
힘들죠. 계속 천장만 쳐다보고 붓이 제일 무거워요. 단청하는 사람들은 붓 들고 하루 종일 채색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붓이 제일 무겁다는 거예요.
파란색, 흰색, 빨간색, 검정색 각각이 동서남북을 뜻하고 임금의 상징인 노란색이 추가됩니다. 이 오방색을 기본으로 우리가 보는 수많은 색을 만들 수 있죠.
제가 20살 때 단청을 시작했는데 그때만 해도 여성 수가 별로 많지 않았어요. 대부분 현장 가도 남성들이 한 90% 이상 됐었고, 제가 시작할 때 주변에서는 그랬죠. 저 사람이 언제까지 일을 하는가 보자. 근데 그때는 저는 주변을 의식하지 않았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 되는 거고, 단청이라는 걸 접하면서 아, 앞으로 내가 해야 할 일이 여기 있었구나. 그 한 가지 생각만 가지고 쭉 왔어요.
여자 단청장이라는 이유로 선입견을 가지고 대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보란듯이 당당하게 실력으로 승부했습니다. 현대회화처럼 세련되게 보이는 이 그림들이 사실 단청 문양과 색을 재해석한 작품이라니 놀라운데요.
이제 이건 아크릴화인데요. 이 소재를 단청으로 잡고, 이 그림은 사실 이렇게 금강 잡지의 연재에 대해서 실리는 그 표지 그림이거든요. 이런 어떤 단청적인 요소가 일반 사람들한테 쉽게 다가설 수 있고 쉽게 소유하기도 하고, 어려운 어떤 저런 도식화된 어떤 단청으로부터 이게 좀 탈피해서 자유롭게 풀어나간 어떤 단청의 그림이기도 해요.
동양의 색과 정서로 표현해낸 서양화. 자연스러운 수묵에 단청의 원색을 번짐으로 도색하거나 거친 덧칠을 믹스 매치하는 등 한 화폭 안에 수많은 기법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단청의 현대 미술과의 조화도 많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시작했던 작품이 단청을 하면서 느꼈던 게 이렇게 작업하기까지 처음 시작했던 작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작품인가요?
네, 이렇게 나무로 붙인 작업들인데, 이 작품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목부재에 칠하는 단청 작업들을 하잖아요. 근데 어떨 때는 나무 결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이 나무 결을 우리가 채색으로 덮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나무 결 자체로서의 아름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잘 살릴 수 있는 단청과 접목된 그런 기법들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소나무 껍질을 붙여서 그 주변 색과 맞춰서 그렇게 작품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소나무 껍질을 일일이 다 붙여서, 그다음에 젯소라고 그래서 이 접착제이면서 흰색 빛이 나는 게 있어요. 그걸 덮어서 완전히 마른 뒤에 이걸 다 갈아내는데 먼지가 너무 나니까 이 실내에서는 할 수 없고 저 시외로 도외로 가가지고 다 그라인드로 가는 작업들을 했어요.
아, 그러면 지금 이거 소나무인가요?
네.
지금 좀 잠깐 만져봐도 돼요?
예. 안 쉬어도 돼요.
아, 예, 이거, 예, 정말, 정말 소나무입니다.
좀 <laughs> 잘 붙어있죠? 나무 결 자체가 아름답잖아요.
예. 아, 이게 진짜 소나무네요. 이게 다 소나무.
네.
어.
어렸을 때부터 제가 꿈꾸었던 작업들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성인이 돼서 단청부터 시작을 한 것이 어떤 저의 그 보물 창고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겪었던 어떤 경험이라든가 제가 좋아하는 색감, 제가 알고 있는 지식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풀어서 쉽게 지금 현대인들과 접할 수 있는 어떤 그 단청의 새로운 모습이 어떤 것인가 연구를 했었고, 그림 속에서 하고 싶었던 일을 계속 찾아내는 과정인 것 같아요.